이거 미술학원에도 있었어요.
이제 나 두 개 하는 거다. 어.
땡!
나무 나무 미술 선생님 이거
아웃! 가온이. 그 다음 이제 가온이야.
해.
미술학원에도 있었어요.
너.
응.
우리 한개 있어요.
가온이 1번부터 한다. 해봐.
가온이 입안 이렇게 놔두고 이렇게 가서 야 잘못했는데?
가온이도 처음부터 해야. 오.
1, 2, 3.
니네 게임하는 거 보고 한번.
아 이렇게 하면 안 되지 반칙이지.
아, 아 반칙 반칙. 야 던져야지.
그래, 던져야지.
어, 어, 밟았어.
오, 나 밟았어.
아니 아직이야.
아니 발 바꾸고 1, 3.
아 그리고 밟. 방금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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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했어.
아, 발 바꾸면 안 돼.
나도 그거 습관이라서.
우리가 만들어 놓은
아 그래? 발 바꾸면 안 돼?
어 습관도 안 돼.
나도 습관인데 어쩔 수 없어. 나 어디 언니 여기였지?
어.
응.
그럼 난 몰라.
오.
어, 뭐야?
한 번 더.
우리 아까 전에 연습했다고.
얘 학교에서 이거 자주 안 하냐?
네. 학교 놀이터 안 나가요 아무도.
이거 하면 다리 되게 튼튼해지겠다.
어.
그지?
어. 방금 손 밟은 거.
어 미나 하얀 색깔 밟은 것 같은데.
아니야.
여기 밟았는데.
아니야.
어 밟았는데.
밟았는데?
안
아까
근데,
밟았잖아.
밟았는데?
근데 금이 굵어가지고 밟는 거는 좀 될 것 같은데. 그지?
야 밟는 거는.